대한암협회에서 제작된 책 항암 프로젝트에 의하면 인체 폐암세포를 사용하여 항암 활성 효과를 측정한 결과 무줄기 추출물과 무뿌리 추출물이 암세포를 사멸했다고 말하였을 정도로 무는 뛰어난 항암 효과를 가지고 있는 식품인데요. 이렇게 맛도 좋고 건강에도 좋은 무이지만 오늘 말씀드릴 방법대로 섭취한다면 치매를 유발하고 암에 걸릴 수도 있으며 간의 종양까지 유발할 수가 있는데요. 오늘 영상 반드시 끝까지 시청하시고 무의 효능과 무를 독약처럼 먹는 방법, 그리고 무와 궁합이 좋은 음식까지 알아가시기 바라며 채널을 구독하신 후 사랑하는 사람들과 공유하여 더욱 건강한 여생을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무의 효능 첫 번째, 천연 소화제. 음식을 먹었을 때 소화가 어려워 답답하신 분들 많으시죠? 우리나라 삼 대 채소인 무는 배추와 고추와 함께 우리나라에서 없어서는 안 되는 고마운 채소인데요. 무 특유의 시원한 맛과 아삭한 식감 때문에 무 생채나 무조림, 소고기 뭇국, 무김치나 무말랭이 등 우리나라의 음식 속에는 무가 정말 이모저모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다양하게 사용되는 무는 정말 다양한 효능을 가지고 있고 그 중에서도 소화를 돕는 효능은 탁월하다고 말할 수가 있는데요. 효소 발효 식이지도사인 김병일 선생님의 명품 발효라는 책을 보면 이런 말이 나와 있습니다. 무장수는 속병이 없다는 속담이 있다. 그만큼 무는 예로부터 소화와 해독에 뛰어난 채소로 천연 소화제의 역할을 해왔다. 이처럼 무로 만든 음식은 소화작용을 돕고 해독작용에 뛰어난 효과를 보이며 무에는 비타민과 무기질이 풍부해 예전에는 약으로도 쓰였을 정도입니다. 무에는 여러가지 종류의 소화효소가 함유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베어 먹거나 무를 갈아서 무즙으로 만들어 섭취하시면 소화가 잘 되지 않거나 급체를 해 고통스러울 때 정말 좋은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 속에는 탄수화물을 분해하는 효소 중 하나인 디아스타제와 아밀라제, 그리고 지방과 단백질을 분해해주는 효소들이 많이 들어있어 위궤양이나 소화불량 혹은 복통 증세가 있을 때 정말 좋은 역할을 해줍니다. 게다가 무에는 섬유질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는데 이 섬유질이 장운동을 활발하게 만들어주는 작용을 하기 때문에 변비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에게도 무는 정말 좋은 음식입니다. 무의 효능 두 번째, 항암 효과. 무는 글루코시놀레이트라는 성분을 함유하고 있는데 이 성분이 암세포가 성장하는 것을 억제하고 사멸하도록 유도하는 것으로 정말 유명한 식품입니다. 대한암협회가 작성한 항암 식탁 프로젝트라는 책을 보면 무는 발암물질을 해독해 암 예방에도 효과가 있다고 알려진다 라고 나와 있는데요. 특히 무는 위암이나 폐암, 대장암이나 유방암을 예방해주는 효과가 있어서 꾸준히 먹어주시면 확실한 효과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무를 생으로 드실 때 매운맛, 알랄한 맛을 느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이 매운맛의 정체는 유황화합물인데요. 이 유황화합물은 항암, 항산화, 항염, 항균작용으로 정말 유명한 성분입니다. 게다가 오게시타제 성분은 발암물질을 해독하고 위벽을 보호해주는 작용을 하여 위궤양 치료에 도움이 된다는 것이 증명되며, 미국의 암예방협회에서도 무와 같은 근채류를 매일매일 먹는 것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무의 효능 세 번째, 다이어트. 무의 영양성분 함량을 살펴보면 무 백 그램당 십삼 칼로리로 저칼로리 음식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이 무에는 대사를 향상시키고 장을 깨끗하게 하는 정장작용을 하여 다이어트에도 좋은 효과가 있습니다. 또 당질량도 낮아서 혈당 관리에도 도움이 되며, 앞서 말했듯이 식이섬유도 풍부해 변비 예방과 장 건강에 탁월한 효과가 있기 때문에 다이어트를 하시며 변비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에게 효과적입니다. 또 칼륨이 풍부한 무는 세포 내액의 삼투압을 조절해주는 역할을 하여 나트륨의 배출을 도와 붓기를 빼주는 효과도 있습니다. 하지만 무를 너무 많이 섭취하는 것은 오히려 다이어트를 망칠 수가 있는데요. 이는 무의 탄수화물 함량 때문입니다. 무는 칼로리는 낮지만 탄수화물의 함량이 높은 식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많이 섭취하시는 것은 추천드리지가 않습니다. 무의 효능 네 번째, 혈관 건강 개선. 무가 붓기에 좋은 이유가 칼륨 때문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칼륨은 붓기뿐만 아니라 혈압 조절이나 혈액순환 개선에 도움을 주는 성분이기 때문에 고혈압이나 고지혈증을 앓고 계시는 분이라면 무를 섭취하시는 것이 좋은 영향을 줄 수가 있습니다. 에스비에스 좋은 아침에도 소개된 내용인데요. 무는 혈관 탄력에 도움이 된다는 이야기가 방송에 나왔습니다. 무의 항산화 성분 때문에 혈관 건강에 도움이 되는데, 무의 바닐릭산과 비타민 피 성분이 혈관 속 노폐물 제거에 도움이 되고, 혈관 속 노폐물 제거가 되면 혈액 속 콜레스테롤이나 중성지방이 분해되며 혈액 속 지방 억제에 도움이 되며 혈관 건강에 도움이 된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무의 효능 다섯 번째, 변비 해소. 다이어트를 이야기할 때도 다룬 내용이지만 무는 변비 해소에도 도움이 됩니다. 무 속 리그닌이라는 성분은 식물성 섬유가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 리그닌은 장의 운동을 촉진시키는 역할을 하여 변비를 개선하고 장 속의 노폐물을 청소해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만성 변비로 인한 숙변으로 무슨 짓을 해도 아랫배가 무거워 고민이신 분들에게도 무섭취를 권해드립니다. 여기서 꿀팁을 하나 드리자면, 무속의 식물성 섬유 리그닌은 자른 면이 클수록 증가하는 신기한 특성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 때문에 무를 잘디잘게 썰어 무말랭이를 만들어 드시면 더욱 변비에 좋은 효과를 보실 수 있을 겁니다. 무의 효능 여섯 번째, 흡연과 숙취에 좋다. 담배와 술을 자주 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텐데요. 사실 몸에 좋지 않은 것을 알지만 끊기가 어려워 고민하시는 분들 무를 섭취해 보시기 바랍니다. 무는 해독작용을 하는 식품으로 니코틴을 중화하는 역할도 하는 탓에 담배를 피우시는 분들이 무를 섭취하시면 니코틴 중화에 효과적입니다. 그리고 술을 자주 드시는 분들이 해장하실 때 뭇국을 드시는 것이 매우 좋은데요. 무에는 숙취를 일으키는 아세트알데히드 성분을 체외로 배출시켜주는 역할을 하는 아밀라아제 성분이 많고 소화기능 개선과 수분 보충, 비타민 보충으로 숙취에 좋은 효과가 있습니다. 술 마신 다음날 북어와 무를 넣고 끓인 북어뭇국을 섭취해 주신다면 속도 시원하고 숙취 해소도 빠르게 되는 효과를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무의 효능 일곱 번째, 면역력 증진. 무는 비타민씨와 베타카로틴, 셀레늄과 같은 항산화 성분이 가득한 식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꾸준히 섭취 시 체내의 활성산소를 제거해 면역력을 강화시켜주는데요. 이 때문에 감기에 자주 걸리시는 분들이 드시면 면역력 향상에도 도움이 되며 무가 뛰어난 해열 효과를 지니고 있기에 열감기에 들었을 때 무를 섭취해주시면 빠른 회복을 돕습니다. 자, 이렇게 무의 대단하고도 다양한 효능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이렇게 좋은 무 잘못 먹으면 오히려 건강을 해치는 독이 될 수가 있습니다. 지금부터 무와 함께 절대 먹어서는 안 되는 식품들과 무를 잘못 먹는 방법에 대해서도 알아보겠습니다. 무와 절대로 만나서는 안 되는 궁합 첫 번째, 오이. 무와 오이는 각각으로 두고 보면 우리 건강에 매우 좋은 영향을 주는 고마운 식품인데요. 무와 오이가 만나면 무의 비타민씨 성분이 오이의 아스코르비나제라는 효소로 인해 파괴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무와 절대로 만나서는 안 되는 궁합 두 번째, 당근. 앞선 오이와 같은 이유로 무와 당근이 만나면 당근의 아스코르비나아제 성분이 비타민씨를 파괴하며 당근의 베타카로틴 성분이 무와 함께 섭취 시 흡수율이 떨어진다는 연구 결과가 있기 때문에 무와 당근을 함께 섭취하시는 것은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무와 절대로 만나서는 안 되는 궁합 세 번째, 게. 게는 칼슘 함량이 매우 높은 고칼슘 식품입니다. 그런데 무와 칼슘이 결합하게 되면 옥살산 칼슘이라는 칼슘이 형성될 수가 있는데요. 체내에 옥살산 칼슘이 형성되었을 때 신장결석이나 요관결석의 원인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게와 무는 함께 드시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또 무를 잘못 먹는 방법으로는 과다 복용하는 것이 있는데요. 무에는 섬유질이 많이 함유가 되어 있는데 뭐든 과하면 좋지 않다는 과유불급이라는 말이 있듯이 섬유질도 과하게 섭취하실 경우 변비나 설사와 같은 소화기 장애를 겪으실 수가 있습니다. 꼭 적정량을 지켜 섭취하는 것을 권유드립니다. 자, 이렇게 무를 잘못 먹는 방법과 무와 함께 먹으면 안 되는 조합에 대해서도 알아보았는데요. 그럼 무와 함께 먹으면 더욱더 좋은 음식은 어떤 게 있을까요? 무와 최고의 궁합을 자랑하는 음식 첫 번째, 고등어. 우리나라에서는 정말 유명한 조합이죠.
고등어 무조림. 고등어와 무를 함께 졸이는 이유는 우선 맛 때문입니다. 무의 매운맛은 고등어와 만나면 비린내를 제거하는 역할을 합니다. 또 무의 풍부한 소화효소와 비타민씨가 고등어와 만나 더욱 영양가 있는 음식으로 변신합니다. 무와 최고의 궁합 두 번째, 배추. 무와 배추는 한국인의 식탁에서 빼놓을 수 없는 음식인데요. 무와 배추를 함께 섭취하게 될 경우 무와 배추에 포함된 섬유질과 펙틴 성분이 위장의 운동을 돕고 변비를 해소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 두 가지 음식을 같이 먹으면 간암을 예방해주는 효과도 높아지니 함께 조합해 건강한 식탁을 만들어 보세요. 무와 최고의 궁합 세 번째, 문어. 문어를 삶아 먹을 때 무를 함께 사용하시면 문어가 굳어지는 것을 막고 문어의 식감을 연하게 해주며 문어 특유의 잡내를 잡을 때도 무가 효과적이어서 문어와 무를 넣고 물에 삶아 얇게 썰어 드시면 부드럽고 맛있는 문어를 맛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무의 놀라운 효능과 무와 절대로 만나서는 안 되는 최악의 궁합, 그리고 무와 함께 먹으면 시너지가 업되는 음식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우리나라 음식에서 자주 만날 수 있는 음식인 만큼 효능을 제대로 알고 드신다면 그냥 먹는 것보다 훨씬 더 맛있고 더 건강해지는 기분을 느끼실 수가 있으니까요. 오늘 영상을 잊지 마시고 무를 섭취하실 때마다 나의 몸속에 이런 효과를 내는 음식이 들어온다, 나는 건강해진다 생각하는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더욱더 건강하고 알찬 정보들과 함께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작은눈 채널이었습니다.